아니지. 올려야지, 저거를. 안 될 것 같으면 주마 이제 쓰고. 오케이.
이때 주마를 쓰는 것은 왜 쓰는 건가요?
이쪽으로 이제 힘을 더 받아야 이제 이쪽으로 더 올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손으로 하는 힘은 이제 끝났어.
네, 네.
보세요. 주마질을 하면 이제, 그렇지. 주마질을 하면은 이제
아, 네.
주마를 여기서 스톱. 주마 손잡이를 잡아야지. 그렇지. 그러면 손이 바뀌어야지.
아.
발 한번 빼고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맞죠?
아, 네.
그러면은 얘를 하나 풀어야지. 원래 있던 놈을 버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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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디를 먼저 하나 빼자, 그거. 오케이. 아랫줄을 내리면서 올려, 아랫줄을 올려, 차라리.
아.
좋아, 좋아. 이렇게 그냥 들고만 계시면 돼요. 밟어. 여기 창틀 밟어. 걔도 그냥 미리 정리하자. 정리. 주마 했지? 여기 블라인드 있으니까 여기 힘 받으면 안 돼. 한 여기 이렇게 잡던가 이렇게 잡아야 돼. 발 밟어. 여기 사다리 있어?
잘했어. 고생했어. 원장 다 챙기네.
창문에서 지붕 <clears throat> 튀어나온 부분이 1m 20입니다. 이것은 PP 로프로는 불가능한 층수의 작업입니다. 총 23층 높이의 19층 작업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사장님 종료하셔요?
예. 잠깐만. 예. 뭐 더 찍을까요?
아닙니다.
예.
예.